자, 바로 강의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이제 R 기초, 그러니까 R스튜디오에 대해 소개를 잘 간략하게 해주고 숫자형과 문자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변수 선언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자, 이번에는 이제 벡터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벡터는 이제 결국엔 하나의 칼럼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칼럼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칼럼의 약자인 이 C를 이용해서 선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1, 2, 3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할게요. 50, 20, 20, 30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A에 넣을게요. A에 그러면은 50, 20, 30이 들어가 있죠. 자, 이 소괄호가 의미하는 바는 함수를 의미해요. 함수를 의미함. 함수의 시작과 끝, 열고 닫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클래스라는 것도 하나의 함수예요. 그래서 이 클래스라는 함수를 쓰기 위해 소괄호를 열고 그 소괄호 안에 우리가 알고 싶은 그 클래스의 객체를 넣은 거죠. 그래서 A2의 클래스를 알려줘 했더니 A2는 이렇게 캐릭터형이야 라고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 소괄호가 의미하는 바는 함수형이다 라는 거고, 자, 함수의 열고 닫음이죠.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자 이렇게 쳐볼게요. 이렇게 쳐볼게요. 이렇게 치면은 자, 여기 보세요. 여기 플러스가 나오죠. 이 플러스가 의미하는 바는 지금 무언가 코드에서 무언가 열었는데 무언가 닫지 않았어. 빨리 닫아줘 라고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플러스잖아요. 플러스. 무언가 더 쳐줘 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까지 쳐주셔야 돼요. 자, 이거 왜 알려드리냐면은 이제 코딩 작업을 하다 보면은 코드가 굉장히 길어지고 할 때 뭔가 실행을 할 때 잘못 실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실행해야 되는데 이 블록 지정 잘못해가지고 뭐 여기서 여기까지 실행을 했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했을 때 이 플러스가 막 나와서 사람들이 실행이 안 되니까 당황해요. 처음 R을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황하니까 이 플러스가 나오면은 무언가 닫히지 않았다라는 시그널이니까 그 부분 찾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잘 모르겠어, 내가 무언가 잘못했는데 뭘 잘못했는지 잘 모르겠어 하면 여기서 일단 빠져나와야겠죠.
이 상태이죠. 뭔가 빠져나와야 되죠. 그러면 그냥 여기 클릭하시고 이쪽 아무데나 클릭하시고 ESC 누르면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여기에 실행이 안 되고 그냥 빠져나오는 거니까, 실행 취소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여기 다시 실행해 주시고 결국에는 이 C라는 것은 칼럼의 약자예요. 그래서 50과 그리고 20과 30을 칼럼으로 만들어서 A에 넣어줘 라는 의미인 거고, A를 보여줘 하게 되면 이렇게 50과 20, 30을 반환을 시켜주죠. 여기 보면은 A에는 50과 20과 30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저는 방이라는 표현을 쓸 거예요. 여기서 50을 뽑고 싶어요. 50. 50을 뽑고 싶으면은 이렇게 대괄호를 여시고 2를 넣으시면 50이 나옵니다. 여기서 20을 뽑고 싶으면 여기 2를 넣으면 돼요. 저는 이제 방이라는 표현을 쓰고, 방에 접근할 때에는 벡터의 방에, 벡터뿐만이 아니라 어떠한 데이터 객체든 다 똑같아요. 뭔가 데이터에 접근할 때에는 이 대괄호를 합니다. 대괄호를 통해서 접근을 합니다. 저는 이걸 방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A의 첫 번째 방에는 지금 50이 들어가 있고, 두 번째 방에는 20, 세 번째 방에는 30이 들어가 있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A의 첫 번째 방을 보여줘, 두 번째 방을 보여줘, 세 번째 방을 보여줘. 그리고 하게 되면 이렇게 반환을 시켜주죠. 벡터는 이렇게 해볼게요. 1, 2, 3. A 플러스 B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51, 22, 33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A 더하기 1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A에 1을 더해서 연산이 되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B에 1을 곱해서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문자형도 똑같아요. 이렇게 A, B, A, A, B, B, C, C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이렇게 나오고, 이걸 첫 번째 방 보여줘, 두 번째 방 보여줘, 세 번째 방 보여줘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각각의 방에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자, A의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을 보여줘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대괄호를 접근해서 이렇게 접근할 수가 있어요. 내가 접근하고 싶은 그 방의 인덱스에 대해서 그 인덱스, 여기서 말하는 인덱스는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을 말하는데 그걸 또 칼럼으로 묶어줘야 돼요. 그래서 A의 첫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을 보여줘 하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왜 안 되냐? 왜 안 되냐면은 이거는 행렬에서 쓰입니다. 행렬. 이렇게 쓰는 거는 행렬에서, 나중에 배울 행렬에서 쓰이기 때문에 벡터에서는 먹히지가 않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해 주셔야 됩니다. 아, 이걸 나는 거꾸로 보고 싶어 하면은 이런 식으로 3, 2, 1 이렇게 써주면은 변환이 되겠죠. 전환이 돼서 나오게 되겠죠. 자, 여기서 그러면은 나는 A의 첫 번째 방부터 세 번째 방까지 보여줘 하고 싶어요. 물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 방부터 세 번째 방까지 하려고 하면 이렇게 는 콜론이죠. 콜론. 콜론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1부터 3까지. 자, 이건 주석을 의미합니다. 샵은 주석이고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뭐부터 뭐뭐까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1부터 10 하면은 1부터 10까지 이렇게 벡터를 생성을 해주죠. 일일이 이렇게 만들기에 너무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연산자가 함수 역할을 해주면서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1부터 3까지 하게 되면은 이게 하나의 벡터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C로 굳이 안 묶어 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고 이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이것 자체가 의미하는 바가 결국에 하나의 벡터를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고 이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다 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첫 번째 방 빼고 가져와 하고 싶을 때에는 마이너스 1 하게 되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언가 빼고 가져와 할 때에는 마이너스를 붙이면 돼요. 자, 세 번째 방 빼고 가져와 하면은 마이너스 3. 첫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을 빼고 가져와 할 때에는 이렇게 또 칼럼을 묶어주면 되죠. 자, 첫 번째 방부터 두 번째 방까지 빼고 가져와 할 때에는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자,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마이너스 1, 0, 1, 2예요. 그래서 이걸 넣게 되면은 A의 첫 번째 방 빼고 가져오고 0번째 방도 가져오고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도 가져와 라는 말도 안 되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 주셔야 됩니다.
좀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1부터 3번째, 세 번째 방까지 가져와 할 때에는 C로 안 묶어도 됐는데 빼고 가져와 할 때에는 C로 묶어줘야 되죠. 마이너스가 붙기 때문에. 그래서 굳이 추천을 해드리면은 그냥 공통적으로 항상 C로 묶어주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쓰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C로 묶어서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또 true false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자, A에서 이렇게 해볼게요. TTF true의 약자고 F는 false의 약자예요. 대문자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true, true, false로 접근을 하게 되면은 A의 true 위치에 있는 걸 이렇게 가져와 라는 의미가 되고 결국에는 첫 번째와 두 번째 방이 가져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많이 쓰여요. A에서 만약에 이게 뭐죠? A는 A, A와 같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이걸 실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true, false, false가 나와요. 이걸 A에서 가져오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A, A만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true, false 값을 아셔야 되는 이유는 이런 식으로 무언가 자기가 조건을 설정을 해서 내가 필요한 데이터만 가져올 때 쓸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해볼게요. 자, A에 1부터 100까지 넣어 볼게요. 그러면 A는 1부터 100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서 홀수만 가져와 하고 싶을 때 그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자 이 퍼센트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A 퍼센트 퍼센트 2 하게 되면은 1010이 나오죠. 2로 나눴을 때 나머지니까 이게 만약에 3을 하게 되면은 120 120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홀수 짝수만 갖고 와 할 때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를 2로 나눠서 나머지를 구한 게, 자, 짝수만 가지고 오고 싶으면 0이 돼야 되죠. 그러면 이게 0인 것을 반환시켜주면 이렇게 true false 값을 반환시키겠죠. 자, 다시 A는 지금 1부터 100까지가 들어가 있고 A를 이렇게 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한 다음에 이게 0과 같느냐라고 컴퓨터에게 물어보면 이렇게 true false 값을 반환시켜주고 이걸 A에서 가져오게 되면 짝수만 가져올 수가 있겠죠. 됐죠? 자, 결국에 A에서 어떠한 인덱스 조건을 넣고 그 인덱스는 이 대괄호 안에 넣으면 된다라는 거죠. 홀수만 가져오고 싶으면 이렇게 1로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홀수만 가져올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일단 벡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꼭 꼭 복습하시고 확실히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러한 것들이 다음 매트릭스나 데이터 프레임, 리스트 이런 데서 다 쓰이기 때문에 꼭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자, 무언가 방에 접근한다 할 때에는 이렇게 대괄호를 써서 접근을 하고, 벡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로 내가 원하는 방을 넣어서 해당 방에 대한 데이터를 가져올 수가 있다라는 거고, 하나의 값만 가져올 때는 그냥 숫자만 넣으면 되는데 여러 방을 가져오고 싶을 때에는 C로 묶어서 접근을 해서 가져올 수가 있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가져와 할 때에는 이렇게 콜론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빼고 가져와 할 때에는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빼고 가져와 할 때에는 마이너스하고 C로 묶어 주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true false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true false 접근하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